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가성비 액션캠의 일 인자 유프로 프리미엄이를 소개해드릴게요. 마침내 출시되었네요. 이 작은 카메라 만만하게 보이면 안 돼요. 최대 사케이 화질, 와이파이 연결, 그리고 방수 케이스까지 기본으로 들어있습니다. 가격은 십오만 원대, 구성품만 해도 거치대, 마운트, 방수 케이스 포함 십삼 종 세트예요. 바로 열자마자 촬영 준비 끝! 자전거 타면서 주행 영상 찍고 여행 브이로그에도 딱 좋고요. 심지어 블랙박스로도 쓸 수 있어요. 방수 케이스 덕분에 비 오는 날이나 수영장 근처에서도 문제 없습니다. 장점은 말할 것도 없이 극가성비와 활용도 십만 원대 초반에 이 정도 스펙이면 입문용, 브이로그용, 여행용으로는 충분히 만족스러워요. 지금 쿠팡에서 유프로 프리미엄이 액션캠 검색해보세요. 댓글란에 구매 링크 올려놓을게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으로 다음 리뷰도 놓치지 마세요.